자, 이번에는 삼 다시 이의 STEP 이 이십 번입니다. 그러면 A국의 명목 지디피와 실질 지디피의 전년 대비 변화율입니다. 이게 명목 지디피랑 실질 지디피의 값으로 나타내는 게 아니라 전년 대비 얼마만큼 변화했는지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요, 그러니까 요 개념은 변화되는 개념에 대해서 잘 살펴봐야 되고요. 물가 수준 지디피 디플레이터 측정 기준연도 이천십오 년입니다. 자, 기준연도가 이천십오 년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이천십육, 이천십칠, 이천십팔 이렇게 돼 있을 때, 어, 이 명목 지디피 변화율 그리고 실질 지디피 변화율. 근데 우리가 배운 공식 중에 이런 것이 있었어요. 뭐냐면 명목 지디피 증가율은 실질 지디피 증가율에다가 물가 상승률을 더한 것이다 라는 공식이 있었기 때문에 요거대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좋냐면 기준연도가 그 명목 지디피랑 실질 지디피를 봤을 때 이, 아, 일단은 여기 물가 상승률을 구할 수 있을 거고요. 근데 그걸 생각해야 돼요. 이천십오 년에 기준연도니까 명목 지디피랑 실질 지디피가 같다라는 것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지만 이, 그러니까 여기서의 X, X 이렇게 같게 놔두는 것은 얘는 명목 지디피 그리고 얘는 실질 지디피지 이거는 변화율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천십육 년 비교해 볼까요? 실질 지디피 변화율은 이, 그리고 명목 지디피 변화율은 오, 그 다음 이천십칠 년 오, 오, 그 다음 이천십팔 년은 오, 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요 공식에다가 맞춰가지고 바로 물가상승률 계산해보면 얘는 삼, 얘는 영, 얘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랬을 때 자, 이 기역부터 가볼게요. 이천십육 년은 명목 지디피가 실질 지디피보다 크다라 돼 있는데 같은 X 값에서 얘는 X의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 얘는 X의 이 퍼센트가 증가했을 테니까 당연히 명목 지디피가 크겠죠. 기역번 맞고, 니은 이천십칠 년의 지디피 디플레이터는 백이다 라고 돼 있는데 보세요 보세요. 지디피 디플레이터가 물가죠. 그러니까 얘를 봐야 되는데 이 물가 상승률이 당연히 이천십오 년은 물가가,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아니라 물가가 백일 겁니다. 왜? 기준연도는 명목 지디피랑 실질 지디피가 똑같으니까. 근데 그거에 대해서 삼 퍼센트가 커졌죠? 근데 그 삼 퍼센트에 커진 거에 대해서 변화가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지디피 디플레이터가 백보다는 커졌을 텐데 그 값이 변하지 않은 거니까 그래서 니은번은 틀린 선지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천십팔 년에 물가는 전년에 비해 하락했죠. 네, 하락한 게 맞고요. 리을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의 실질 지디피는 동일하다. 오 퍼센트, 이거는 변화율이기 때문에 오, 오가 나왔다고 지디피가 동일한 건 아니고 오 퍼센트 커졌고 거기에 비해서 오 퍼센트가 커졌다 생각해서 이렇게 답은 이 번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요 식을 잘 봐주시는 게 중요할 거고, 그 다음에 얘들아 변화율, 그러니까 그 값으로만 나타난 것이 아니라 변화율을 어떻게 푸는지도 여러분들이 요 문제를 통해서 감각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텝 이, 삼 다시 이 경제지표 계산하는 거에 스텝 이 십칠 번입니다. 다음 자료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단 갑국은 X재와 Y재 두 재화만 생산하고 물가 수준은 지디피 디플레이터로 측정한다. 어, T년의 생산활동이 기준연도라고 돼 있는데요. 그 T년에 X재가 사십만 개가 생산되고 시장가격은 백 달러, Y재는 삼십, 그 다음 이백이래요. 그럼 T년에 우리 지디피를 계산해 보면 사십 곱하기 백 더하기 삼십 곱하기 이백 해가지고 사천 더하기 육천에서 일억일 겁니다. 그랬을 때 또 기준연도니까, 기준연도니까 이게 명목하고 실질하고 같겠죠. 자, 그랬을 때 T 플러스 일 년에 각국에서 생산된 X재 수량과 Y재 수량은 동일하고 명목 지디피는 구천구백만 달러고 물가는 T년보다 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봤을 때 우리 그 물가가 T년보다 십 퍼센트 상승했다고 하니까 백 달러는 백십 달러가 됐을 거고 이백은 이백이십 달러가 됐을 거예요. 그랬을 때 T 플러스 일 년에 어, 지디피의 명목 지디피 명목을 가보면 지금 여기 X재 수량하고 Y재 수량이 동일하다고 돼 있으니까 X 곱하기 백십 더하기 X 곱하기 이백이십을 한 게 구백구십이다. 이 X, X의 숫자가 결국에는 같다라는 것이 느껴질 겁니다. 그랬을 때 결국에는 삼백삼십 엑스가 이걸 어떻게 숨기죠? <laughs> 삼백삼십 엑스가 구백구십이 되니까 결국 X는 삼 이 되겠죠. 그쵸. 아, 구천구백만이니까 이렇게 삼십이 될 겁니다. 따라서 X재 생산량은 삼십 개고요. Y재 생산량도 삼십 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우리가 생산량을 잡아냈으니 T 플러스 일 년에 실질 지디피 계산할 텐데요. 이 T 플러스 일의 실질 지디피는 그 삼십 곱하기 기준연도 가격인 백 더하기 삼십 곱하기 이백 해가지고요. 삼천 더하기 육천에서 구천이 될 겁니다. 자, 실질 지디피가 이거고 명목 지디피가 이거니까 명목 지디피가 더 크니까 당연히 물가는 상승했을 거고요. 어, 아, 진짜 이거 좀 불편하네요.
물가는 상승했고, 그 다음에 실질 생산량, 어, 실질 생산량은 줄어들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 이것은 물가는 오르고 생산량은 내려가는 총공급 감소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봅시다. 이러한 경기 변동에 대해 경제 전문가들은 총공급 감소가 될 거고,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스태그플레이션 맞고 틀리고, 소비지출 증가는 총수요 측면이죠. 자, 티 플러스 일 년의 경제 성장률은 십 퍼센트이다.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하겠죠. 왜냐면 여기 칠십만 개 생산하다가 육십만 개 생산했으니까. 자, 그 다음에 티 플러스 일 년의 X의 생산량은 T년보다 감소하였다. 맞는 선지. 그래서 답 사 번 찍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텝 투 이십삼 번인데요. 다음 자료에 대한 분석으로 옳은 것입니다. 표는 X재만을 생산하는 갑국과 Y재만을 생산하는 을국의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의 경제활동, 교역은 거래비용 없이 양국 간에만, 그 각재화의 국내 가격은 국내외 가격이 수출 가격과 같다. 그리고 생산된 재화는 그에 모두 최종 재료만 소비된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양국 간 교역의 문제. 요 문제 진짜 많이 나오고 있죠. 요즘 평가원이 사랑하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국내 가격이 국내외에 파는 것이 결국에는 수출 가격과 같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요 조건에서 뭘 찾아낼 수 있냐면 수출을 얼마나 했는지에 대한 가격이 곧 국내에 판매되는 가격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 양국 간 교역은 그때도 얘기했지만 갑국의 수출량 이꼴 을국의 수입량이다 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될 겁니다. 자, 그랬을 때 한번 문제 풀어보도록 합시다. 보시면 어, 소비량이 이렇게 나오는데 보세요. X재만을 생산하는 갑국인데 X재를 삼십 개, 오십 개를 살, 그 소비하고 있대. 그럼 결국에, 결국에 갑국이 이천십팔 년에 X재를 팔십 개를 만들어서 어, 갑국에서 삼십 국을, 을국에서 오십 국을, 오십 개를 이렇게 판매를 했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을국 입장에서는 Y재를 생산할 때 총 오십 개를 생산했는데 그 중에 갑이 이십 개, 을이 삼십 개 이렇게 소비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출액이 지금 보시면 오십만 달러래. 을에다가 내가 오십을 갖다 줬는데 수출액이 오십만 달러래요. 그러면 결국 오십 개를 갖다 줬는데 오십만 달러다. 그러면 일만 달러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얘도요. Y재를 갑국에 을국이 수출을 할 텐데 갑국 이십 개인데 수출액이 이백이래요. 그러면 결국 수출액이 이백이라고 하니 십만 달러 이렇게 계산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요게 이천십팔 년. 그러면 이천십구 년도 동일하게 여러분들 빨리 계산될 겁니다. 갑국이 X제 구십 개를 생산해서 갑 사십, 을 오십 하고요. 그 다음에 을국 입장에서도 Y제 육십 개를 만들어서 갑 삼십 개, 그 다음 을 삼십 개 요렇게 소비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갑국은 그 지금 보시면 오십인데 수출액이 육십이래요. 자, 봅시다. 너 빨리 내려가세요. 빨리 내려가세요. 어, 오십 개를 판매했는데 수출액이 육십만 달러래. 그러면 오십을 육십에 팔았으니 결국에는 일 점 이 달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삼십 개를 갖다 팔았는데 삼백 개가 됐대. 따라서 십만 달러. 여기까지 해놓고 우리 문제 가봅시다. 일 번 갑국의 이천십팔 년 수출량은 X제 삼십 톤이다. 오십 톤이죠. 틀렸고요. 아, 이러지 마세요. 틀렸고. 이 번 을국의 전년 대비 이천십구 년의 경제성장률은 이십 퍼센트다. 여기 보시면요, 오십 개를 만들었다, 육십 개를 만들었대요. 그러면 오십 분의 육십 빼기 오십 곱하기 백을 하게 되면 오분의, 그러니까 오십 분의 십이 되기 때문에 오분의 일 따라서 이십 퍼센트 정답입니다. 삼 번 전년 대비 이천십구 년의 X제 가격률은 십 퍼센트다. 일 달러에서 일 점 이 달러가 됐으면 이십 퍼센트 증가죠. 틀렸고, 이천십, 을국의 이천십팔 년 명목 지디피는 이백만 달러이다. 오십 개 생산했는데 십만, 십만 달러에 팔았으니까 오십만 달러. 양국 모두 이천십구 년에 상품 수지는 전년에 비해 개선되었다. 얘들아 보세요. 수출액이 오십이었는데 여기 수출액이 이백이란 소리는 요 말에 의거해서 을국의 수출액이 갑국에서는 수입량이 되겠죠. 수입액. 그래서 우리 상품 수지는 결국 수출액에서 수입액을 뺀 거니까 결국 각국의 상품 수지 어떻게 되냐면 오십에서 이백 뺀 마이너스 백오십. 마찬가지로 여기는 이백에서 오십을 뺐으니까 오십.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어, 수출액이 여기는 육십이었고 삼백이었으니까 마이너스 이백사십, 그리고 여기가 이백사십이 되겠네요. 을국은 개선된 게 맞지만 갑국은 개선이 되지 않았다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답 이 번 잡아내시면 되겠어요. 네, <clears throat> 이번에는 실업률을 계산하는 삼 다시 삼입니다. 그래서 삼 다시 삼 스텝 일의 구 번 가보면요. 그림은 각국의 고용률과 취업자 수의 변화를 나타내는데 이에 대한 분석으로 옳은 것은 경제활동 인구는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 뭐 아시겠지만 십오 세 이상 인구가 그 일할 능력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얘네 둘이 이제 이렇게 나눠지죠. 그 경제활동 인구랑 그 다음에 비경제활동 인구. 비경제활동 인구의 대표적으로 주부, 뭐 학생, 그 다음에 구직단념자 같은 사람들이 들어가고, 경제활동 인구가 다시 취업자랑 실업자랑 나눠지는 거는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이천팔 년에 고용률은 오십 퍼센트, 고용률이 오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취업자 수는 팔백이래요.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은 고용률은 육십 퍼센트고, 그 다음에 취업자는 칠백 명이랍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제 경제활동 인구가 변함이 없다고 되어 있으니, 그러니까 이, 이 숫자가 변함이 없다라는 이야기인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가보자고요. 전, 그러니까 고용률이라는 것이 십오 세 이상 인구분의 취업자이기 때문에 이천팔 년에 우리가 끄집어낼 수 있는 건요. 그 십오 세 이상 인구는요, 천육백만 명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칠십, <coughs> 취업자가 칠백 명인데 고용률이 육십 퍼센트래요. 그럼 십오 세 이상 인구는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X분의 칠백이, 육십 곱하기 백이 육십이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계산을 해보시면 X분의 칠백은 십분의 육, 그래서 칠천은 육 엑스 해가지고 X 계산해보시면 어, 천백육십육 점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 확인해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요거 좀 지워볼까요? 어, 이천팔 년 취업자는 육백이죠. 아니, 어, 미안합니다. 팔백. 그 다음에 경제활동 인구는 잘 모르지만 숫자가 변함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십오 세 이상 인구가 천육백이래요. 그다음에 이천십팔 년에는 칠백이고 똑같은데 천백육십육 점 엑스엑스 이렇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상황을 보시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실업률은 감소하였다라고 되어 있는데, 실업률이라는 것은 경제활동 인구분의 취업자에서 실업자를 뺀 거잖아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여기서 실업자를 계산을 해보면, 실업자를 계산해보면 뭐 얘네 둘이 어쨌든 똑같은 숫자일 테니까 여기서 이 경제활동 인구를 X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실업자는 X 빼기 팔백이 될 거고 이천팔 년이, 그리고 X 빼기 칠백이 될 테니까 어, 당연히 더 작은 숫자가 빠지는 이쪽이 더 크겠죠, 숫자가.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 실업자 수가 더 많을 거고, 그리고 어차피 경제활동 인구가 똑같으니 실업률도 이천십팔 년이 더 클 겁니다. 그러니까 실업률은 당연히 증가하죠. 그 다음에 취업률은 당연히 감소합니다. 취업자 수 X분의 팔백에서 X분의 칠백이 되니까 실업자 수 감소하지 않, 않았죠? 증가했고요. 십오 세 이상 인구 감소했네요. 그래서 답은 오 번 비경제활동 인구는 감소했다는 건데 천육백에서 X 뺀 거랑 천백육십육 점 엑스엑스에서 X를 뺀 거, 결국에는 같은 숫자를 뺐기 때문에 여기가 더 많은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비경제활동 인구는 이천팔 년이 더 많다. 이렇게 우리가 잡아낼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모든 실험 문제가 다 똑같지만 요, 요 인구들을 어떻게 구하는지가 결국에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스텝 이의 사 번 가볼게요. 취업자 수 증가율 그리고 경제활동 인구 증가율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증가율이라는 게 어, 전년도 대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일정하다라고 되어 있을 때 보시면 취업자 수랑 경제활동 인구를 비교해 봤을 때 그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이 각각 일 퍼센트 증가, 그리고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영 점 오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경제활동 인구는 이 퍼센트 증가, 그리고 일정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변화가 없다는 소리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감소. 그러면 우리가 숫자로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이천십삼 년 대비해서 증가했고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은 그대로 갔다가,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감소하겠지만 숫자 퍼센트로만 놓고 봐도 이때만큼의 감소 숫자는 되지 않겠죠. 그리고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보세요. 취업자 수가 일 퍼센트, 아이고, 취업자 수가 일 퍼센트 증가했는데 경제활동 인구가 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한다면 왜 자꾸 이렇게 자기 맘대로 되는지 모르겠어요. 나는 지우개를 쓰지 않아요. <laughs> 자, 그랬을 때 그 결국에는 경제활동 인구가 이 퍼센트, 그러니까 취업자 수가 증가한 퍼센트만큼 경제활동 인구가 증가한 게 아니라 더 크게 증가했죠. 그러면 결국에는 실업자 수도, 실업자 수도 뭐 정확한 퍼센트는 모른다 하더라도 어쨌든 얘도 증가했을 거고요. 그리고 그대로고, 그리고 경제활동 인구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떨어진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떨어졌다는 게 느껴질 텐 얘도 감소. 그러니까 취업자 수, 경제활동 인구, 실업자 수가 모두 이천십삼 년 대비 이천십사 년 증가하고 십오 년 그대로 갔다가 십육 년 떨어진다. 그 다음에 비경제활동 인구. 이게 선생님 펜 문제인 것 같아요. 비경제활동 인구.
비경제활동 인구는 십오 세 이상 인구는 일정하다고 돼 있으니까 경제활동 인구가 증가하면 당연히 비경제활동 인구는 떨어질 거고 일정하게 갔다가 올라갈 텐데 얘만큼 올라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걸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일 번 이천십사 년의 실업자 수는 이천십삼 년보다 많죠. 이 번 이천십사 년 십육 년 중 이천십육 년의 경제활동 인구가 가장 많죠. 삼 번 이천십육 년의 고용률. 여러분 고용률은 결국에는 경제활, 아, 교, 고용률은 경제활동 인구가 아니라 십오 세 이상 인구인데 십오 세 이상 인구분의 취업자 수, 결국 취업자 수의 문제를 물어보는 거죠. 이천십사, 이천십오, 이천십육이 될 테니까 삼 번. 사 번 이천십육 년의 경제활동 참가율. 경제활동 참가율은 결국 경제활동 인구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은 이천십오 년보다 하락한 거 맞죠? 오 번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오 년의 실업률. 어차피 경제활동 인구가 커진 만큼 실업자 수도 커졌다가 그대로일 테니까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찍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스텝 이의 칠 번 가볼게요. 그림은 가난은 각국의 취업률과 고용률 변화를 가정한 것이다. 어, 이에 대한 옳은 추론을 보기 위해서 골라주세요. 십오 세 이상 인구는 변함이 없다고 합니다. 자, 원래 시점에서 가로 이동하면요, 우리가 취업률은 상승하고 고용률은 하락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어, 요거 중요하죠. 취업률과 고용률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 나번 보시면 고용률은 증가하는데 취업률은 감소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요 케이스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일단 무조건 퍼센트가 십오 세 이상 인구가 어차피 변함이 없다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결국 고용률 가지고 우리는 취업자 수를 잡아낼 수 있어요. 취업자 수는 예년보다 하락, 그 다음에 얘도 취업자 수는 예년보다 상승. 근데 취업자 수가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취업률이 올라갔다라는 이야기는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했냐면, 실업자 수가 훨씬 더 큰 폭으로 떨어져야지 취업률이 올라가는 효-, 효과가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경제활동 인구도 확 감소가 되었을 거고요. 반대로 취업자 수가 감소했는데 취업률이 감소했다라는 이야기는 실업자의 숫자가 실업자의 숫자가 훨씬 더 크게 증가했다는 이야기고, 그렇기 때문에 경제활동 인구도 역시 큰 폭으로 증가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 다 개념 프린트에서 정리했던 내용입니다. 기역번 가에서는 취업자 수가 증가한다. 아니죠. 감소하고 있는 거 보여지고, 니은번 나에서는 실업자 수가 감소한다. 아니죠. 증가하고 있고요. 디귿 나와 달리 가에서는 실업률이 낮아진다. 그러니까 취업률이 올라갔다는 이야기는 실업자 숫자가 훨씬 더 큰 폭으로 감소했다는 거고, 경제활동 인구가 훨씬 더 큰 폭으로 감소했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가에서는 실업률이 낮아지고요.
가, 가에서는. 그리고 나에선 보면 알겠지만 실업자 수도 경제활동 인구도 다 증가할 테니 당연히 실업률은 증가하게 될 겁니다. 리을, 가와 달리 나에서는 비경제활동 인구가 감소한다. 십오 세 이상 인구가 변함이 없으니 경제활동 인구가 주, 줄어들게 되면 비경제활동 인구는 늘어날 거고, 비경인은. 그 다음에 여기는 비경인이 감소하겠죠. 그래서 비경제활동 인구 감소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오 번 이렇게 찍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